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 센터는 어, 한국산업안전교육센터고요. 관리감독자 안전보건교육에서부터 타워크레인 신호수 교육까지 중부권, 호남권, 영남, 영남권으로 전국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우실 교육 내용이 되겠습니다. 타워크레인의 기계적 특성 및 방호장치, 그 다음에 줄거리 작업, 신호방법, 그 다음에 충, 어, 재해사례 관련해가지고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인양하는 풍압 등이 타워크레인 미치는 영향, 그 밖에 안전보건관리 관한 사항까지 해가지고 총 여섯 가지 테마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 세 가지, 타워크레인의 특성, 줄거리 방법, 신호 방법에 대해서만큼 여러분한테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일반인, 일반 근로자는, 어, 원칙적으로 현장에서 무슨 일이, 사고가 일어나, 이, 일어나더라도 원칙적으로 무과실 책임이기 때문에 근로자한테 책임이 없지만, 타워크레인 신호수만큼은 신호를 하실 때 여러분이 책임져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임질, 이, 그 일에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우시려면 여러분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어, 알고 계셔야 되고 남한테 소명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특히 타워크레인 특성, 줄거리 방법, 신호 방법, 이거만큼은 이거는 이거다 라고 명확하게 소명할 수 있게 오늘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이제 편하게 들으시면 되고요. 재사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많이 틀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인양하는 풍압 등이 타워크레인에 미친 영향은 우리가 시간이 원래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늘어나면서 타워크레인 운전자나 그 다음에 설치 해체하는 사람들이 배우는 내용까지 좀 들어와 있는데 그 중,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 부분은 제가 깊게는 들어가지 않고요. 아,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교육은 사업, 교육비는 사업주가 부담을 하게 됐던 거 알고 계시죠? 개인적으로 부담을 하시더라도 여러분이 환급 받으실 수 있게끔 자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을 받지 않으면 사업주가 과태료 오백만 원. 어, 추가적으로 이 네 번째 줄에 해당되는 특별안전보건교육은 받지 않았을 때 일 차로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어, 과태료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관리감독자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 오백만 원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 과태료가 좀 세죠. 그래서 타워크레인 신호수 교육도 제가 하고 있지만 관리감독자 교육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태료가 명당으로 때려버리니까 이 부분 꼭 좀 인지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받는 교육의 법적 근거에 대한 부분이 타워크레인 신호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는 여덟 시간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어, 간헐적 작업 두 시간, 그 다음에 정규직 작업 열여섯 시간 딱 두 개밖에 없었는데 타워크레인 사고가 좀 많이 난, 많이 나가지고 정부에서 한 줄을 좀 집어넣어 버렸죠, 이 줄을.
근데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네 배나 좀 늘어나 버렸습니다. 굉장히 좀 많이 좀 늘렸죠. 이게 어떤 거냐면 타워크레인 사고가 많이 일어났던 이유도 있겠지만 타워크레인 작업을 하실 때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타워크레인 신호수의 책임을 좀 더 이렇게 크게 둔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괜히 또 타워크레인 신호수 교육 받아가지고 뭐 책임만 많이 늘어난다는데 난감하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찌됐든지 간에 물건을 옮기게 되려면 타워크레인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러면 신호를 해야 됩니다. 그럼 부득이하게 교육을 받아야 되는 이유도 있겠지만 어찌됐든지 이왕 할 타워크레인 신호수 업무를 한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나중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 책임에서 자유로우시려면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워크레인 특성, 줄거리 방법, 신호 방법에 대한 것만큼 오늘 명확하게 아실 수 있도록 여러분한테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교육 받으시면 이렇게 증이 나옵니다. 증이 타워크레인 신호수 특별안전보건교육 자격증이 아닌 이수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이 여러분의 적어주신 인적사항 신청서에 적어주신 이 현장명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지금 사진을 지금 다 보내주고 계시는데 아직 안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사진은 꼭 오전 중에 여러분의 뭐 보내드린 문자에 있는 핸드폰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증명사진 찍으셔가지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편하게 핸드폰으로 얼굴 사진 찍으셔가지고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